오늘 인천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화학물질 처리 공장 일대는 폭격을 맞은 듯 처참한 모습이었는데요. 먼저 소방당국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대응 2단계를 즉시 발령해서 초기 진화를 한 동시에 3단계를 함께 발령했습니다. 현재 인명피해는 조사 중에 있으며 재산피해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차량이 약 15대가 소실되었습니다. 그중에서 성남 펌프차가 진압 중에 완전 전소가 되었습니다.
화학물 처리 공장이어서 불길을 잡기도 쉽지 않았고요. 워낙 불길이 세서 불을 끄던 소방차마저도 지금 불에 탔다는 얘기입니다. 그 소방차가 불에 탄 당시에 상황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불 봐. 아, 형 불 여기까지 왔어. 소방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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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차! 형 여기 터지겠다. 밑에, 밑에, 밑에! 소방차 밑에! 우와!
네, 지금 아주 긴박한 상황의 영상이었는데 불길이 워낙 세서 불을 끄던 외곽에 세워둔 소방차에까지 불이 옮겨 붙어서 폭발하는 장면을 지금 볼 수 있었습니다. 피해가 어마어마하군요. 지금 어느 정도입니까?
일단 인천 가좌동 쪽에 그 화학공장에서 이제 화재가 발생을 해서 지금 차량 15대가 소진이 되고 특히 화학공장에서 불이 나다 보니까 연기가 굉장히 시커먼 연기가 아주 이 일대를 덮었습니다.
네. 네.
근데 특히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폐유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발화가 돼서 이게 지금 화학공장이다 보니까 불 자체가 굉장히 급속도로 확산이 돼서 일단 소방 단계도 3단계로 굉장히 중요한 단계로 일단 발령한 것 같습니다.
네. 네. 3단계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대응 단계가 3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뭐 어느 정도 규모입니까?
일단 제일 낮은 단계가 이제 광역 1호 단계입니다.
네.
관할 소방서에 있는 인력과 장비를 출동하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광역 2호는 관할 소방서 이외 말고 그 인접한 소방서를 포함해서 적어도 3곳 이상, 이런 것도 굉장히 광역 2호도 사실은 광범위하죠.
네. 네.
근데 이제 광역 3호는 가장 최고의 단계예요. 그래서 관할 소방서, 인접 소방서, 거기다 소방안전본부에 이제 소방 인력과 장비를 출동하는 건데 오늘은 해길까지 다 동원이 됐어요.
아하.
그런데 이제 인접한 성남 소방서에서 출동한 펌프카가 전소될 정도로 했으니까 이 불 원인 자체가 다시 폐유랄지 이제 화학 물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번지기도 잘하고 또 튀고 막 그래서 이 화재가 엄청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렇죠. 아니, 심지어는 지금 얼마나 급한 상황이었으면 소방관들이 본인의 그냥 자가용을 타고 와서 불을 끄는데 투입되는 그런 상황도 사진에 포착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표창원 의원한테 어느 시민이 제보한 사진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 화재 현장 옆에 엄마 회사가 있어서 이게 이제 뉴스가 나오니까 놀래서 딸이, 자녀분이 이동을 하는 가운데에서 보니까 진압 장비나 소방 대원들이 차가 남는 게 없었나 봐요.
아하.
인천 지역에 총 출동이 되니까.
네.
그래서 개인 자가용으로 현장에 가스통을 싣고 진압 현장에 출동한 모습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당시 현장이 얼마나 급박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네네. 급박하게 돌아갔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방관들이 이제 비번이면 집에서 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장비는 어디서 났습니까?
지금 이 3단계가 발동이 되니까 비번인 소방관 전부 다 소집이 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개인의 승용차를 통해서 차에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장비를. 그래서 아마 집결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화학물질 공장이나 폐기물 처리 공장에서는 늘 사고의 위험을 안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제 관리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원인은 아직 안 나왔지만 저렇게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네.
지금 인도에서도 이제 저런 보팔 사고 같은 사고가 화학물질 공장에서 났는데 이제 주의할 것은 지금 말한 대로 저렇게 검은 연기가 나오는데 화재 진압도 중요하지만 그 사이에 화학물질이 유독가스가 저기에 속하고 많이 퍼져나갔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건강 피해에 대해서도 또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